나쁜 열매. 나쁜 열매라는 건 뭐야? 성령 열매의 반대가 나쁜 열매예요. 나쁜 열매라는 건 뭐냐면 육신의 열매예요. 육신의 열매. 육신의 열매는 뭐야? 욕심, 미워하는 거, 거짓말하는 거, 음란한 거, 도둑질하는 거, 이런 것들이 다 육신에서 나오는, 정욕에서 나오는 열매이기 때문에 그거는 나쁜 열매예요. 그거는 예수 안 믿는 세상 사람들이 맺는 열매예요. 그래서 나는 예수 믿는다 그러는데 그런 열매가, 나쁜 열매가 계속 맺어진다면, 그래서 예수님께서 열매로 그 나무를 알지니 그랬어요. 네가 아무리 뭐 교회에 무슨 직분을 가지고 있다 그러고 믿음이 있다 그러고 예수 믿는다 그래도 한 가지만 보고 너를 판단할래. 열매로, 열매로. 그러니까 좋은 열매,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돼. 자신을 돌아봐야 돼요. 그래서 나는 내 삶에 예수 믿고 난 이후부터는 진짜로 남한테 내가 참 옛날에는 성질도 까다롭고 남도 많이 무시하고 판단하고 이랬었는데 변해서 내가 생각해도 불쌍히 여기되고 에휴 다 그런 거지. 좀 지나면 당신도 다 믿음이 생길 거야. 기다릴 줄 알아. 성령의 열매가 생기는 거예요. 그런 모습으로 변화돼야 된다는 거예요, 여러분.